뇌경색이 의심될 때 대처법 5가지. 1. 즉시 119에 신고하기. 증상 발생 시 바로 119에 연락하세요. 빠른 병원 이송이 가장 중요합니다. 2. 환자를 편안한 자세로 눕히기. 머리와 어깨를 약간 높인 상태로 눕혀서 혈액순환을 돕고 구토나 호흡 곤란이 있으면 옆으로 눕혀 기도 확보를 합니다. 3. 환자의 의식 상태 살피기. 의식을 잃거나 호흡이 멈췄다면 즉시 심폐소생술을 시작하세요. 의식이 있다면 움직임을 제한하고 안정을 취하게 하세요. 4. 약물 복용 금지. 아무것도 먹거나 마시지 않도록 하세요. 특히 혈액 응고를 방해하는 약물은 복용하지 않도록 합니다. 5. 기타 조치, 얼굴 비대칭, 한쪽 팔 또는 다리의 마비, 말 느림 등이 나타나면 정확히 기억해 두세요. 의료진에게 상세히 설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응급조치를 빨리 시행하면 회복 가능성을 높이고 뇌 손상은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증상이 나타나면 망설이지 말고 바로 119에 신고하세요.